출애굽기 33장 21절로 31절. 오늘로써 성막 건축은 완성이 되고 그 마지막 단계로 회계 보고가 나옵니다. 공개된 내용을 보면 성막에 사용된 은은 전부 속전으로만 만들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20세 이상 50세 이하 전쟁에 나갈 남자들은 빠짐없이 속전을 냈는데 그 금액이 은 100달란트와 1715세겔이었고 이 중에 은 100달란트로 은받침 100개를 만들었다. 이런 내용입니다. 속전을 내지 않은 군인은 한 사람도 없었다는 거죠. 인구가 60만 3,550명이면 반 세겔씩 속전을 냈으니까 30만 1,775 세겔이라야 되는데 왜 은 100달란트 1,775 세겔이냐? 은 3,000 세겔은 1달란트이기 때문입니다. 30만 세겔을 100달란트로 환산한 거죠. 오늘 본문을 보면 속전으로만 은받침을 만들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자원하는 예물로 은도 받으라고 하셨고 출애굽 때는 은폐물을 받아서 나와라 이런 말씀도 하셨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은폐물을 바쳤다는 기록이 없습니다. 정산하는 내용을 봐도 은폐물 얘기는 없죠. 애굽에서 은폐물을 하나도 갖고 나오지 않은 걸까요? 민수기 7장 12절입니다. 표준 새번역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첫째 날 제물을 바친 사람은 유다 지파 소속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다. 그가 바친 제물은 성소의 세겔로 130세겔 나가는 은쟁반 하나와 70세겔 나가는 은대접 하나이다. 그 두 그릇에는 기름으로 반죽한 고운 밀가루 곡식 제물을 가득 담았다. 아멘. 민수기 7장이 어떤 내용이냐면요. 출애굽 2년째 되던 해 2월 1일에 성막을 설치하고 봉헌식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것저것 지시를 하시다가 각 지파의 인구 조사를 한 지도자에게 하루에 한 사람씩 봉헌 제물을 가져오게 해라. 그래서 그렇게 했더니 제일 처음으로 유다 지파의 지도자 나손이가 130세겔짜리 은쟁반 하나랑 70세겔짜리 은대접 하나랑 금잔을 냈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런데 그 다음 날엔 잇사갈 지파의 지도자 느다넬이 똑같이 130세겔짜리 은쟁반과 70세겔짜리 은대접을 바칩니다. 이런 식으로 12일 동안 12명이 줄줄이 은쟁반과 은대접을 바칩니다.
그러니까 출애굽 때 은폐물을 갖고 나온 사람들이 없었던 게 아니라 있었고, 그 사람들은 바로 12지파의 지도자들이었고 그것이 봉헌식 날 드러났다. 이런 내용입니다. 이 12명의 지도자들은 어떻게 똑같은 은쟁반을 갖고 있었을까? 다 같이 은공장에라도 다녔던 걸까? 이 지도자들은 장로들처럼 나이가 많은 사람들이 아니라 가나안 정탐꾼으로 뽑힌 대표들처럼 회중들이 추대한 지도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애굽에서 은폐물을 받아서 나오란 얘기를 두 번이나 하셨죠. 폐물로 번역이 돼서 이게 목걸이나 귀걸이 같은 건가 하겠지만 원문으로는 캐리, 즉 그릇, 도구라는 뜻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은쟁반, 은그릇 등을 받아서 가지고 나올 것을 미리 알고 계셨다는 얘기죠. 출애굽기 12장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들은 하나님 말씀대로 애굽인들에게 은폐물을 청구했고 여호와께서는 이들이 구하는 대로 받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푸셨다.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12명의 지도자들은 성막이 다 완성되도록 마치 그 말씀은 하나도 안 이루어진 것처럼 가만히 있었던 거죠. 민수기 7장 84절에서 85절입니다. 제단에 기름을 부어서 제단을 거룩하게 하던 날 이스라엘 지도자들이 바친 제헌 봉헌 제물은 모두 은쟁반이 12, 은대접이 12, 금잔이 12이다. 은쟁반 하나의 무게가 130세겔이고 은대접 하나의 무게가 70세겔이므로 그릇의 은은 성전 세겔로 모두 2400세겔이다. 아멘. 이 12명의 지도자들이 가진 은은 다 합쳐봐야 2400세겔이니까 이걸로는 은받침 7개밖에 못 만들죠. 그러니까 이들은 은쟁반을 자기들이 바쳤어도 어차피 모자라기 때문에 아무 도움이 안 됐을 거다. 이렇게 핑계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백성들은 뭐 금반지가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냈겠어요? 그냥 성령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감동대로 순종한 거죠. 저는 이들이 성령의 감동을 누르고 자기들끼리 담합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어떻게 12명이 똑같이 은쟁반과 은그릇을 갖고 있었고 똑같이 안 냈겠어요. 갖고 있는 은쟁반의 크기와 개수까지 같은 걸 보면 이 사람들은 그냥 똑같이 나눠 가졌다 이렇게밖에 볼 수가 없죠. 어쨌든 봉헌식 날 이 지도자들은 하루에 한 사람씩 제물을 바치면서 동시에 속죄 제물로 숫염소를 바칩니다. 레위기 4장에는 지도자가 부지 중에 범죄했다가 뒤늦게 깨달으면 숫염소로 속죄하라 이렇게 돼 있죠.
자원하는 마음으로 내라고 한 거 아니었냐? 자원하지 않아서 안 냈는데 이게 왜 죄냐? 이럴 수도 있는데요. 죄인지 아닌지 애매할 땐 결과가 알려줄 때도 있습니다. 이들이 속죄제를 드렸다는 거는 이들이 죄라는 걸 깨달았다는 거죠. 우리는 몰라도 본인들은 알고 있었던 거죠. 하나님께서는 처음부터 속전으로 은받침을 만들 계획이셨을 겁니다. 어린 양을 상징하는 속전으로 은받침을 만들어서 하나님 나라의 기초는 예수 그리스도다, 이런 상징으로 쓰고자 하셨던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또한 자원하는 사람만 예물을 바치라고 하셨기 때문에 지도자들이 은쟁반을 바쳤든 안 바쳤든 그것을 문제 삼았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분명히 출애굽 때 은폐물을 받아 나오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셨고 그대로 이루어졌는데 그 말씀이 이루어지지 않은 것처럼 구는 거는 분명히 짚고 넘어가시려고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성막을 봉헌하는 날 하루에 한 사람씩 제물을 바치라고 하신 거죠. 한 번에 다 내게 하지 않고 하루에 한 사람씩 제물을 가져오게 하신 이유는 아무도 묻어가지 못하게 하려는 거죠. 예를 들면 이런 식이죠. 얘들아, 나 좀 보자. 그때 애굽에서 너희들이 은폐물 받아 나올 수 있게 내가 다 만들지 않았니? 그것 좀 말해봐. 이런 거 같죠? 하나님이 진짜 이러고 나오면 정말 무서울 것 같은데요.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지금도 역사하신다는 걸 알면서도 우린 가끔 까먹죠. 하나님이 나 좀 보자 이러기 전에 미리미리 회개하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출애굽 때 자신이 말씀하신 것을 하나도 빠짐없이 다 이루었다는 것을 백성들에게 확인시켜주고 또 이 지도자들이 쓸데없이 담합을 했다면 앞으로는 그런 작당이 통하지 않게 하려고 다 드러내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성막 봉헌식은 12일 이상 계속됐습니다. 다들 축제로 신이 났을 때 이 지도자들은 모든 사람들 앞에서 죄가 드러나고 속죄를 해야 하는 악몽 같은 날이 된 거죠. 나중에 이스라엘을 정탐할 때 회중들이 새로운 지도자를 뽑아서 정탐꾼으로 세운 걸 보면 이 12명의 지도자들이 백성들의 신망을 잃었다라는 걸 알 수 있죠. 저도 민수기에서 정탐꾼을 새로 뽑을 때 있는 지도자 놔두고 왜 새로 뽑았나 했는데요. 알고 보니 이런 은쟁반 사건이 있었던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러지 않았겠어요? 와, 저런 거 있으면서 안 낸 거야? 대단하다. 다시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서 다시 은받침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나중에 성막을 설치할 때 보면 제일 먼저 은받침부터 놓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널판을 세우고 그 다음에 기둥을 세우고 그 다음에 하늘을 덮고 그 다음에 지성소에 속죄소를 들여놓고 커튼을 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성소에 등잔대와 떡상과 금향단을 놓고 그 다음에 성막 입구에 커튼을 답니다. 그러니 성막의 기초는 이 100개의 은받침이 되는 거죠. 그런데 마지막 단계가 하나 더 있습니다. 성막 덮개와 울타리를 고정할 말뚝입니다. 마지막으로 놋으로 만든 말뚝을 박아서 성막의 텐트와 울타리를 땅에 고정시켜야 진짜 완성입니다. 그럼 이 말뚝은 무엇을 상징하는가? 말뚝이라는 단어는 이사야서 33장 20절에도 나오는데요. 여기서 말뚝은 장차 도래할 메시아 시대에 예루살렘을 안정된 처소가 되게 하는 기능을 하기 때문에 이 말뚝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스가랴서 10장 4절에도 이 말뚝이란 단어가 나오는데요. 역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스가랴서 10장은 유다 족속에서 메시아가 나올 것이고 그로 하여금 그들의 대적들을 멸하시고 승리하게 하실 것을 약속하는 내용인데요. 따라서 4절에 나오는 유다 족속에서 나올 모퉁이 돌도 말뚝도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그러니까 종합하면 성막은 은받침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고정시키는 말뚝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성막의 시작과 끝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므로 하나님 나라는 예수 그리스도가 기초를 놓고 예수 그리스도가 완성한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아멘.
Amazing grace, how sweet the sound that saved a wretch like me. I once was lost, but now am found. Was blind, but now I see. Amazing grace, how sweet the sound that saved a wretch like me. I once was lost, but now I'm found. Was blind, but now I see.